자, 안녕하세요. 어, 아프리카 비제이 겸 어, 예판넷 리뷰어 화난형입니다. 어, 오늘은 어, 예판넷 어, 두목님, 대장님의 성화에 못 이겨서 아, 난생 처음으로 어, 피씨 기기 어, 헤드셋 리뷰를 어, 하게 됐습니다. <laughs> 어, 상품 이름은 가나웨어에서 이제 출시 준비 중인 어, 소리스타 어, 더블유 오백십입니다. 어, 어, 무려 어, 출고가 안 됐어요. 예, 이십 일 날, 어, 구월 이십일? 어, 구, 이천십육 년 구월 이십일에 출고하게 되는 제품이고, 어, 어, 가나웨어 소리스타 어, 더블유 오백의 어, 후속 모델이라고 알고 있습니다. 음. 음, 어, 이런 걸 써보다니. <laughs> 어, 한 십일만 원인가? 예, 판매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더블유 오백. 어, 와, 이, 비싼 건데, 와, 이걸 <laughs> 내가 써보게 될 줄이야. 씨, 상상도 못했네. 뭐 맨날 만 원짜리 요런 거 이어폰만 쓰다가, 아, 씨, 이런 헤드셋을, 어, 써볼 수 있다니까. 아, 너무 좋네요. 아, 예판넷. 아, 대장님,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런, 아, 아, 이런 멋진 물건을 저한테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laughs> 어, 칠 점 일 사운드가 지원된다고 하는데, 어, 여기 보이면 리얼 칠 점 일, 어, 보이시나? 어, 리얼 칠 점 일 피씨 헤드셋, 어, optical output. 전화가 왔어. 아, 지금 바빠 죽겠는데. <laughs> 어? 아, 칠 점 일 채널에, 어, 풍부한 사운드가 지원되는, 예, 그런, 어, 헤드셋이라고 합니다. 어, 그리고 무선이야, 무선. 아, 무선, <laughs> 무선을 써볼지는, 아, 상상도 못했는데 무선이야, 무선. 벌레야, 꺼져라. 어. 아, 그리고, 어, 유에스비용이고 여기에 그 뭐지? 그 유에스비 멀티 사운드 카드가 내장돼 있어가지고, 어, 따로 사운드 카드가 필요가 없대요. 와, 씨. 한번 까보겠습니다. 아, 자, 안쪽을 보여, 보여줘야지. 뭐 구성품은 요 박스 세트 하나랑 요거 이렇게 왔어요. 이렇게 이거 리모컨 같은데? 볼륨 조절하는 리모컨이고, 그리고 아, 이거는 뭐 전기 연결하는 그 그건데? 콘, 콘덴서. 자, 한번 아, 까볼까요? 그리고 요 안에 요게 등게 이거 그건가 본데? 유에스비 사운드 카드 내장돼 있는 거. 그리고 요 안에는 뭐 잡, 잡다한 선이 들어있겠지. 자, 한번 까봅시다. 오, 때깔 봐, 씨. <laughs> 오, 때깔 봐. 야, 씨, 때깔 보세요. 오. 이런 싸구려 이어폰은 버리고. <laughs> 야, 씨. 야, 여기 비닐이. 와우. 오, 착용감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주변 소리가 아무것도 안 들리는 것 같아요. 어, <laughs> 오, 좋아. 오, 때깔 봐. 와, 엄청 좋네. 검은색이라서, 와. 여기 칠 점 일이라고 강조를 해놨네. 칠 점 일. <laughs> 어, 이렇게 있고, 여기에는, 아, 이거 마이크인가 보네. 어, 이게 마이크 기능도 된다고 그랬거든요. 사운드 카드가 내장돼 있어서. 아, 이게, 이거는 짧은, 짧은 마이크인 것 같아요. 마이크. 그리고 이거 유에스비 젠더고. 아, 이게 충전식이라고 들었거든요. 충전식. 이걸, 이걸 여기다 연결해서 충전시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마이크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쓰는 것 같습니다. 어, 방송할 때 한번 써봐야겠어, 이 마이크를. 그리고 요게, 아, 이게 전원이 이렇게 있고 볼륨 조절도 할 수 있는 이거 사운드 카드가 내장된 유에스비 그, 그건 것 같은데. 아, 여러 개 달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어. 아, 여기 이게 광출력 단자죠? 이거 광출력도 되는 거, 광출력 단자. 자, 이렇게 제품 설명서도 있고요. 보면은 특장점! 게임, 영화, 음악 감상에 최적화된 high quality dynamic, 어, 유닛 여덟 개 개발 설계 적용 이라고 해서 피씨 환경에서 최적의 게임, 영화, 음악 감상을 위해서, 어, 삼십 밀리미터와 사십 밀리미터 high quality dynamic unit을 개발하여 삼십 밀리미터와 사십 밀리미터 유닛의 조화로운, 어, 구조 설계를 통해서 더욱 감동적인 사운드와 음량과, 어, 음질을 제공합니다. 예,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오 점 일하고 칠 점 일, 어, 오디오 서라운드 구현돼 있고, 음, 멀티 사운드 카드가 내장돼 있고, 그리고 드라이브 설치를 해야 되네요. 그러니까 하려면은, 어, 드라이브 설치를 해야 돼서, 어, 그리고 다양한 마이크 지원, 어, 마이크 요거, 요거랑 요 긴 마이크 를 지원하는 것 같고, 어, 고품질 앰프 설계에 따른 임팩트한 멀티 서라운드 제공. 아씨. 칠 점 일이면은 스피커가 일곱 개야? <laughs> 여기에 일곱 개의 그 소리를 한 번에 내 귀에 때려준다는 거군. 어, 좋아. 뭐 특징 뭐 이렇게 설명서가 있는데 이것은, 어, 이따가 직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어, 이렇게, 어, 가나웨어, 어, 더블유 오백십 오일공을, 어, 이렇게 까봤습니다. <laughs> 음, 음. 아, 이거 뭐 프로게이머 해야 되겠어? <laughs> 헤드셋이. 아, 근데 무선이라 엄청 괜찮아 보이네. 아, 무선이라 이렇게 딱 쓰고 이렇게 갔다가 와도 되는 거 아니야? <laughs> 뭐 여튼 예, 이따 써보도록 하고 개봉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 어, 아프리카 비제이 화난이 형이었고요. 예. 제 리뷰, 게임 리뷰나, 어, 그런 거는 제 블로그나, 어, 어, 예판넷에서 보실 수 있고, 제 유튜브도, 어, 뒤에 화난형 한글로 치시면은, 어, 오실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관심 종자가, 예. 감사합니다.